된다고.
아, 나 안 찍을래.
아, 그냥 기사생 뱀띠 해줘. 아, 한 번만.
하지 말라니까.
아, 그냥 야. 아, 진
아니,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기사생 뱀띠 좀 해주세요.
야, 맨날 기사생 뱀띠 말하나.
기사생 뱀띠, 내가 기사생 뱀띠니까. 이거 보고 참고할 사람들이 많잖아.
그럼 나머지 그럼 소띠 말띠 개띠 닭띠는?
아, 천천히 하면 되잖아. 기사생 뱀띠 해줘.
기사생 뱀띠 이제 몇 살이고?
34.
34. 원래까지는 안 좋대.
이미냐?
원래까지는 안 좋다.
어?
원래까지는 안 좋다고. 자, 기사생 그러면 다시 달의 신궁 월천당.
응.
어. <laughs> 어? 간단하게 얘기한대 그러면 기사생.
응. 응.
안녕하세요. 달의 신궁 월천당 서연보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이제 갑자기 지금 모모 PD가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요. 예고도 없이. 그래서 제가 준비를 못 해가지고 뭘 찍을까 했는데 기사생 뱀띠를 해달랍니다. 기사생 뱀띠. 막 89년, 1989년 뱀띠 기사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달라고 합니다. 왜냐고요? 지가 기사생이에요. 지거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어? 아휴. 자, 뭐 일단은 제가 기사생 이제 1989년 기사생 뱀띠 이제 삼재가 지나갔죠. 3년 동안 정말 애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기사생 뱀띠는 이제 우리 모모 PD를 이제 떠나서 이제 기사생 뱀띠 이제 토탈적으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어떤 사람들한테는 맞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이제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 맞지는 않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항상 기사생 뱀띠 이제 원래 34인데요. 임인년 들어서 나가는 삼재 이제 3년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기사생 삼재 분들 같은 경우에는 3년 동안 아마 몸수전으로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거예요. 왠지 모르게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아프고 잔병치레 있잖아요. 큰 병 뭐 이렇게 뭐 몸에 칼 대거나 이런 중병은 아니더라도 잔잔한 잔병치레 때문에 아마 고생들 많이 하셨을 거고, 뭐 일적이나 이런 것도 일적인 이런 걸 떠나서 아마 인간관계에서도 아마 이것저것 이제 스트레스나 이런 거 받은 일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3년이 딱 지나가고 나가는 삼재 신축년 날 삼재를 딱 지나고 이제 임인년이다라고 와 하실 텐데, 임인년까지는 아직도 그 흐름이 남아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제 아주 그냥 연초부터 맥 빠지는 소리여서 죄송한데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삼재가 지나갔다고 해서 그 액운이 딱 끊어지는 건 아니고요. 그 여운은 계속 이제 잔잔하게 남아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날 삼재 때보다는 이제 삼재 아닐 때가 훨씬 낫죠. 근데 임인년에는 이제 기사생 삼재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인년까지만 조금 주춤하시면 35이 오잖아요. 곧 기사생분들이 이제 임인년이 지나고 2023년이면 이제 35입니다. 35부터는 아마 조금 다시 운기가 살아나는 형국이 돼서 좀 나을 겁니다. 아마 올 2022년 하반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낫고요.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괜찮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주춤한다고 해서 막 그렇게 삼재 때처럼 막 힘들고 막 너무 막 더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은 우리가 무슨 일이 있다고 해서 그 일이 끝났다고 해서 딱 끊어지진 않잖아요. 그 후에 또 이제 전자가 있고 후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임인년에는 우리 89년생 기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낫고요. 하반기보다는 더 후반기 가면 갈수록 조금씩 더 풀려진다고 보시면 돼요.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원래 이제 기사생분들이 이제 삼재를 지나오면서 괴롭고 고통받고 이제 이렇게 힘들었던 게 많았기 때문에 그게 한 번에 풀리지 않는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원래는 기사생 분들께서는 89년 뱀띠 분들께서는 2022년보다는 2023년부터가 낫습니다. 제가 이제 그걸 좀 말씀해 드리고 싶고요. 제가 늘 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89년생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항상 금전, 재수, 뭐 인간, 뭐 이런 걸 보다도 건강을 조심하라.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왜냐면 굉장히 건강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습니다. 왜냐면은 건강으로 스트레스를 어떻게 받냐? 그냥 확 아픈 것도 아니고 무슨 중병 든 것도 아니고 대병이 든 것도 아니고 그냥 아주 잔잔하게 아픕니다. 이 사람이 있잖아요. 이 잔잔한 것은 은근히 지려발란다고 하죠. 이 굉장히 스트레스거든요. 뭐를 하려고 하는데 의욕도 없어지고 뭐를 하려고 하는데 몸이 따라줘야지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건강 쪽으로 아마 많이들 염려를 하시고 좀 건강 이런 쪽으로 많이 챙기시고, 요즘 보니까 뭐 건강 보조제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런 걸 좀 잘 챙겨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인년에는 그래도 좀 건강은 괜찮아지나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 모모 PD가 제가 말한 거랑 이제 비슷하게 됐거든요. 됐는데 임인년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021년보다는 2022년이 낫고요. 2022년보다는 2023년이 낫습니다. 89년생 기사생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2021년 나가는 삼재가 끝났다고 해서 2022년 임인년이 89년 기사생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해운년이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려요. 그렇다고 해서 또 액운이라고 말씀을 또 못 드리고요. 그러면 뭐냐면은 평탄한 해운년이야. 평편한 해운년. 그렇지만 상반기보다는 상반기에서 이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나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음력으로 5월달 정도는 지나야 이제 어느 정도로 한시름 놓을 시기가 온다 그래요. 그리고 89년 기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임인년보다는 2023년이 좀 더 나은 해가 됩니다. 그러니 왜냐면 89년 기사생분들이 너무 이제 힘든 일이 또 많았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와, 이제 삼재가 이제 지났다, 나가는 삼재 지났다라고 해서 이제 임인년에 무언가를 해볼까라고 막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아직 애군이 다 안 지났으니까 긴장 바짝 해라 이게 아니고, 기운을 내시고 이제 나를 좀 다잡고 이렇게 안주하지 않고 이제 뭔가를 시작을 하되 큰 틀은 벗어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뭐를 문서 같은 걸 쥐거나 이런 거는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왜냐면 이건 굉장히 이제 크잖아요. 구찌가 크기 때문에. 왜냐면은 잘하면 손실이 따라요. 만약에 그런 걸 굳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내려가서 하시는 게 낫고요. 상반기 때는 큰 틀을 벗어나서 막 크게 이동수를 갖거나 아니면 이직을 하고 싶다 해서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문서 같은 걸 이렇게 쥐거나 이런 거는 하반기로 가서 하시는 게 맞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89년 기사생분들 참, 아, 기사생 정말 힘들다. 삼재뿐만 아니라 안 힘들었던 적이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시더라고요. 어휴, 여러분 항상 제가 상담을 할 때 늘 말하는 게 있습니다. 이 영적인 기운이고 영적인 세계를 떠나서 사람이라는 게 웃을 날이 있으면 울 날이 있고요. 또 웃을 날이 있으면 또 울 날이 있고요. 이렇게 구불렁 구불렁한 게 이게 사람의 인생의 주기라고 봅니다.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고 어떻게 사람이 매번 힘들겠습니까? 어떻게 매번 웃겠어요. 또 분명히 웃을 날이 있으면 울 날이 있는 것이고 또 울 날이 있으면 또 웃을 날이 있는 건데, 다만 애로사항은 뭐냐면 웃을 날은 요만큼인데 울 날은 이만큼이다. 이러면은 사람이 이제 피곤한 거죠. 피곤하고 사람이 이제 인생 끝에 낙이 없다는 거죠. 그런 게 조금 이제 우리 같은 분들을 선생님들을 찾을 때 이제 그런 걸 많이 상담을 하시는 거고요. 일단은 기사생 여러분들 힘을 내시고, 그래도 이제 뭐 2022년 임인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좋아진다고 하니 어딥니까? 좋아지길 보다도 액운이 아니란 것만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복은 굴러 들어오는 복도 있지만 내 스스로 만들어가는 복도 있기 때문에 2022년 상반기는 조금 주춤할 것이다 라고 해서 너무 낙담하고 그냥 가라앉아만 있지 마시고요.
좀 많이 움직이시고 그래야지 생기가 돋아서 이 운도 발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2022년 임인년 상반기에는 내가 하고자 하는 무언가를 준비한다 생각하시고, 하반기에는 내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선다 생각을 하시고, 이제 2023년에는 내가 본격적으로 자리매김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모모 PD가 찍거라고 해서 89년 기사생 찍었는데 89년 기사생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